안녕하세요. 스티나입니다. 오늘은 26일차 다이어트가 시작이 됐고요. 월요일이에요. 제가 토요일하고 일요일날 바빠서 영상을 찍지를 못했어요. 오늘은 23, 24, 25일차를 한 번에 보고 오늘 또 어떻게 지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보통 아침에 찍는데 오늘은 아침에 찍을 수가 없어서 지금 오후 5시 30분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금요일날 점심까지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녁 때 소고기 먹기로 했잖아요. 소고기를 사와서 100g을 먹어줬습니다. 이것도 동일하게 살치살을 소금 살짝 뿌려서 구워서 이렇게 먹어줬어요. 제가 마법에 걸렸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소고기를 먹은 효과였는지 식탐 같은 게 없었어요. 그리고 마법 주간에는 배도 살짝 부어오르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그런 게 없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지냈더니 몸무게는 54.3kg이 나왔어요. 이날 몸무게 재고 너무 신났었는데 너무 바빠가지고 아침에 영상을 찍을 수가 없었어요. 토요일날 운동도 오전에 다 해줬어요. 걷기 60분 해주고 스쿼트 400개, 허벅지 안쪽 2세트, side bend 8분 5kg 들고서 하고 복부 10분 이렇게 다 해줬어요. 식사는 오전 10시쯤에 닭가슴살 100, 현미 100을 먹어주고 점심에는 1시쯤에 반찬으로 감자 볶음을 했어요. 탄수화물 대신에 이거를 그냥 먹어줬어요. 그리고 제가 숙주나물을 해가지고 나물도 조금 먹었어요. 저녁에는 약속이 있었어요. 근데 어려운 어른이 오시는 자리여서 술을 자리상 한두 잔은 먹어야지 예의인 자리여서 사케 작은 잔으로 두 잔을 마셨습니다. 제가 다이어트 하면서 처음으로 술을 마셨네요. 사실 제가 예전에는 2달 동안 8kg를 빼면서도 항상 술을 조금씩은 먹어줬었어요. 야곰야곰. 근데 제가 이제 그거를 안 하면서 지금 빼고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꼭 먹어야 하는 자리여서 이렇게 조금 먹어줬습니다. 회하고 초밥이 나오는 자리였어요. 근데 이번 주는 신기하게 약속이 다 초밥이에요. 화요일날 초밥 먹었고 금요일날 초밥 먹었고 토요일날 회하고 초밥 먹었고 주 3회 약속이 있었지만 적절하게 잘 먹었기 때문에 무리는 없게 잘 나왔고요. 결과는 일요일날 몸무게를 잴 수가 없었어요. 제가 대신에 아침에 일어나서 걷기 60분 운동은 해줬습니다. 스쿼트랑 다 해주려고 했는데 제가 독한 마음이 조금 풀렸는지 피곤해가지고 못하고 자버렸어요. 요새 좀 몸 상태가 사실 다 빠진 건 아니지만 사진 같은 거 찍으면 마음에 드는 모양의 그런 사진은 안 나오지만 일상생활하기에 쾌적한 느낌이 드는 몸무게예요. 요즘 몸무게가. 그래서 그랬는지 악착같이 했어야 되는데 허점을 보였네요, 제가.
그리고 일요일날 삼계탕이 메뉴였어요. 그래서 삼계탕을 아침 점심에 먹어줬어요. 주말 패턴을 계속 보니까 마음은 식단을 하고 싶으나 상황에 맞게 먹고 있네요. 현실과 마음은 좀 다르네요. 그냥 이게 상황에 맞게 하기로 했습니다. 너무 또 막 튀는 행동을 하면 보는 사람들이 불편하고 그 사람들이 한마디씩 하면 또 거기에서는 스트레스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용조용 묻어서 갈 수 있는 행동들로 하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괜찮아요. 그렇게 주말을 보내고 있습니다. 근데 일요일날 식탐이 조금 올라왔어요. 오늘도 식탐이 좀 올라오더라고요. 일요일날 몸무게를 못 재고 오늘 몸무게를 쟀는데 월요일날 너무 속상했어요. 왜냐면 짜자자잔 55.3kg더라고요. 1kg가 갑자기 확 늘었죠. 이번에는 이렇게 확 느는 일을 안 만들려고 했는데 확실히 몸은 솔직합니다. 운동을 안 했고 식단을 많이 먹은 건 아니지만 지켜주질 않았잖아요. 결과가 1kg 플러스로 이렇게 딱 나타나네요. 나와의 약속 운동하기로 한 거 한 번 안 해주고 하니까 운동 오늘 정말 너무 하기 싫은데 걷기 60분, 복부 10분, side bend 이거 겨우겨우 했고 아직 스쿼트 400개, 푸시업 3세트를 안 한 상태인데 무조건 해야죠. 너무 하기 싫어도 무조건 해야죠. 그리고 이걸 적어놨어요. 나와의 약속 꼭 지키기. 일요일날 저녁 때쯤에 약간 식탐이 생기고 월요일날 오늘 조금 있었는데 나와의 약속 이렇게 빈틈을 보이다 보니까 제가 무의식 중에 약간 좀 식탐이 올라오나 싶기도 하고 오늘은 다이어트 하기 조금 힘든 날이었어요. 음식 생각도 그렇게 나더라고요. 새벽에. 원래 밥 먹는 시간 되기 전에는 그렇게 막 음식 생각이 나고 그러질 않는데 오늘은 막 너무 먹고 싶고 운동도 하기 싫고 하지만 간헐적 단식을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 그것 덕분에 버텼습니다. 조금만 참고 운동 끝나고 먹자 끝나고 먹자 이렇게 저를 다독이면서 최대한 다독여서 먹은 게 8시에 8시 걷기 운동이 끝났기 때문에 끝나자마자 참외 조금하고 복숭아 조금 먹어주고 계란 샐러드 만든 게 있어요. 계란을 삶아서 마요네즈 살짝 묻혀서 오이랑 무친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요걸 좀 먹어주고 삶은 계란 한 개 먹어주고 수제 요거트 당도 없는 거에다가 꿀 한 수저 넣어서 먹어줬고요. 아침에. 점심은 아침하고 비슷하게 계란 샐러드 100에 삶은 계란 한 개 먹어줬고 현미 100을 먹어주고요. 오이, 당근 채 썰어서 그걸 좀 먹어줬어요. 식사가 4시에 끝냈어야 되는데 이거저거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오버돼서 4시 40분에 닭가슴살 100, 현미 100 먹어줬습니다. 요거트는 먹어주려고 했는데 지금 요거트가 완성이 안 돼서 저는 못 먹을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월요일은 지금 푸시업 3세트, 스쿼트 400개 남은 상황입니다. 26일차 다이어트였고요. 정말 토요일날 54.3kg 찍고 너무 행복했는데 바로 그냥 1kg가 다시 올라오는 오늘 좀 힘들어요. 그래서 눈바디가 중요하긴 하지만 몸무게에서 오는 성취감이 있기 때문에 그 기분을 제가 거스르지 않게 하려고 최대한 운동도 지키고 식단도 잘 지키고 있었는데 마음 같아서는 순식간에 쭉쭉 빠졌으면 좋겠는데 계단식으로 차근차근 가고 있습니다. 힘들지만 해야겠죠. 48kg까지는 가보기로 했으니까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